여기서 다 추출받아가지고 비행기값 빨리 다 정리해서
예, 예. 보신각
보조는 필요 없어, 보조. 도시락 좀 빨리 네? 예. 의석을 정돈해 주시기 바랍니다. 성원이 되었으므로 제358회 국회 임시회 제2차 법제사법위원회를 개의합니다. 오늘 의사일정은 다른 위원회에서 회부된 미상정 안건과 법안심사 제2소위원회에서 심의한 안건에 대한 심사입니다. 안건 심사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국회 운영위원회 소관 안건을 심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1항 국정감사 및 조사에 관한 법률 일부 개정 법률안부터 의사일정 제4항 대통령 등의 경호에 관한 법률 일부 개정 법률안까지 이상 4건을 일괄하여 상정합니다. 제안 설명은 서면으로 대체하겠습니다. 박수철 수석전문위원 검토사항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회 운영위원회 소관 법률안에 대해서 체계적으로 검토한 결과를 보고 올리겠습니다. 요약본 비축이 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1항 국정감사 및 조사에 관한 법률 일부 개정 법률안, 제2항 국회법 일부 개정 법률안, 제3항 국회 쟁취권자 등에 관한 법률 일부 개정 법률안은 한자로 병기된 용어를 한글로 변경하여 국민이 알기 쉬운 법을 알기 쉽도록 정비하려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에 대해서는 체계적으로 검토한 결과 별다른 문제점이 없다고 보았습니다. 의사일정 제4항 대통령 등의 경호에 관한 법률 일부 개정 법률안은 전직 대통령과 그 배우자에 대하여 대통령 경호체의 경호기간이 종료된 이후에도 요청에 따라 추가로 경호를 제공할 수 있는 기간을 현행 5년에서 10년으로 연장하려는 그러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에 대해서도 체계적으로 검토한 결과 별다른 문제점이 없다고 보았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대체 토론하도록 하겠습니다. 대체 토론하실 위원님 계신가요? 문상직 위원님.
예, 거기 본 실장님 말이죠. 그 대통령 등의 경우에 관한 법률 일부 개정 법률안, 이게 지금 개정이 되면은
예. 예.
누가 혜택을 보게 되죠?
일단 전체적으로 보면 국가 차원에서 국가적으로 보면 혜택이 있고, 그 다음에 저희 경호처에서 혜택을 보는 게 아니고 경호 대상자가 예.
아니. 예, 그러니까. 지금 되시는 분이 누구죠?
지금 현재로부터 받을 수 있는 분과 향후에 계속 대한민국에 존재하는 한 그런 분 경호 대상자들이 모두 수혜자가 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꼭 그렇지는 않은데요. 아니, 이게 저희 그 특정인을 대상으로 해서 특정인의 편의를 위해서 법을 개정한다 그러면 문제가 있는 것이고, 또 경호처 경호가 종료되면은 경찰 경호로 돌아갈 수 있죠.
예.
돌릴 수 있죠, 그죠?
예, 그렇습니다. 예.
그것도 당연히 그렇게 되는 거고.
예.
그러면은 왜 경호처 경호하고 경찰 경호하고 차이가 있나요?
예,
뭐 차이가 있어서 그거 하려고 그러는 거죠?
두 가지 측면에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째는 경호안전 측면입니다. 경호처는 경호 전문 기관으로서 요원들을 양성하고 훈련시키고 경호 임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전문성이 있고, 또한 유사 상황이 발생 시에, 우발 상황이 발생 시에 대한민국의 대통령 경호안전대책위원회가 관련 부처와 협업을 통해서 안전을 담보할 수가 있고요. 그다음에 외국 가셨을 때도 마찬가지 저희들이 가진 무형의 자산이라고 할 수 있는 네트워크를 활용해서 함으로써
근데 그 정도로 15년이면은 충분하지 않나요?
그런 측면도 있고 또
예, 왜냐하면은 너무 긴 것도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뭐 전문성이 있는 건 좋습니다만은 국민 시각에서 볼 때 또 납세자 입장에서 봤을 때는 그런 비용을 꼭 그렇게까지 지출해야 되느냐라는 또 납세자의 시각도 있습니다.
예. 그래서 첫 번째는 경호안전 측면에서 말씀을 드렸고, 두 번째 측면에서 이제 경호 대상자 측면입니다. 경호 대상자가 중간에 저희들이 이제 당선인 시절부터 시작해서 마지막 퇴임, 그 이후에 전직 대통령까지 일관되게 경호를 담당하고 있는데, 저희들 경호가 끝난다고 해서 경호가 완전히 끝난 게 아니고 경찰로, 즉 국가 어느 기관이라도 그 경호를 담당하게 돼 있습니다. 그렇다면 별도의 인력이나 증원이나 그런 변함없이 하게 된다면 경호 대상자 측면에서도 어떤 사생활 보호, 그다음에 그동안 맺어진 어떤 그런 안전 관련해서 했던 노하우들이 계속적으로 될 수 있기 때문에 그 경호가 중단된다면 문제가 되겠지만, 예.
아니, 지금 경찰 경호하고 경호처 경호하고
예. 예.
우선 저는 납세자 입장에서 보려 그럽니다.
예, 예.
어느 정도 경호 비용이 더 듭니까?
제가 정확하게 경호 비용을
정확하게 모르시면 어떻게 해요? 결국은 돈 문제 아니겠어요? 15년 정도 경호를 한다는 것은 15년 지나면은 어느 정도 경호, 어떤 그 경호처 경호의 필요성이 이제 거의 없어진다는 그런 취지고, 그렇기 때문에 경찰 경호로 돌리면은 뭐 어느 수준의 경호는 가능하면서도 또 예산도 줄일 수 있다, 그런 취지 아니겠어요?
금전적인 예, 예. 그 위원님께서 말씀하신
그런 측면에서 보면은 경호차장이 어느 정도 병차가 있는 걸 알고도 가야죠. 이거는 막 예산이니까 막 쓰는 거예요.
예, 죄송합니다. 제가 예, 아닙니다. 그건 아니고 3월 1일부로 제가 임명돼서 지금 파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위원님께서 말씀하신 예, 예,
그 관계를 포함해서 알아볼 게 있으니까 이소위로 좀 회부를 요청합니다.
예, 금태섭 의원님.
저도 같은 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차장님, 이게 기본적으로는 이 경찰로 바뀐다고 해서 경호 인력이 대폭 줄어들거나 이 비용이 대폭 절감되거나 하는 것은 아니죠.
예, 예, 그렇습니다.
어느 기관에서 담당하느냐의 문제지, 이 법이 개정이 안 된다 그래가지고 예산이 절감되는데 이 법을 개정함으로 해서 추가 예산이 대폭 늘어나거나 하는 것은 아니죠.
예,
지금 같은 경우에 경호처에서 대략 어느 정도의 인원이 필요합니까?
예. 전직 대통령 같은 경우는 20여 명으로 편성을 시작합니다.
가족의 경우.
약간 차이가 있지만 만약 가족으로는 지금 7, 8명 수준으로 저희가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게 경찰이 하더라도 특별히 변하지 않죠. 예전에 이 경호처에서 경호를 하다가 경찰로 넘어간 경우들이 있죠.
예, 그 김영삼 대통령님까지 지금 현재 경찰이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그럴 때 경찰로 바뀐다 그래서 갑자기 인원이 없어지거나 주는 것은 아니죠.
예, 국가기관으로 봐서는 어느 기관이든 담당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사실 이게 추가 예산이 드는 것은 아닌데 2016년도에서도 같은 논의가 있었는데 이번에 운영위에서 이의 없이 통과돼서 왔는데 이거를 다시 이소위로 넘기는 것은 좀 문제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특별히 법체계에 문제가 없으면 이것은 좀 통과시켜 주자는 것이 저의 의견입니다.
김익태 의원님.
예, 우리 경호차장님.
예,
지금 이희호 여사에 대해서 청와대 경호실에서 경호를 하고 있습니까?
그렇습니다.
언제 끝납니까?
원래는 지금 기간이 종료가 됐습니다.
근데 어떻게 하고 있어요?
2월, 예, 현재는 대통령 등의 경호에 관한 법률 제4조 제6항에 근거해서 경호처장이 인정하는 요인에 한해서 경호를 제공하게 되어 있는데 지금 현재 법안이 계류 중이기 때문에 현재 이 법안 추이를 봐가면서 그 여부는 결정을
이게 지금 무슨 얘기예요?
퇴임 후 현행 법에 의하면 15년까지 하게 돼 있는 거잖아요.
예.
근데 지금도 하고 있다? 퇴임한 지 15년 더 지나셨는데?
예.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대통령,
경호처장이 그냥 필요하면 할 수 있다?
예, 경호처장이 단독으로 결정이 아니고 경호 대상자가 요청도 있고 그런 측면을 고려해서 실시하고 있습니다.
아니 무슨 소리야. 그런 법을 뭐하러 바꿔요. 그냥 하고 있는데.
이건 위원님들이 한시적으로 여기서 결정해 주신 대로 한시적으로 하기 때문에 상시 끝까지 하자는 그게 아니고 국회에서 결정해 주시면 저희는 거기에 맞게 할 예정으로 현재 계류 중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니 다시 좀 정확히 봅시다. 경호법 대통령이나 그 배우자에 대해서는 청와대 경호실에서 10년 할 수 있고 필요한 경우에 5년 연장할 수 있잖아요.
예. 예, 그렇습니다.
그 10년 플러스 5년이 지금 현재 오늘 현재는 지났죠.
예, 그렇습니다.
그런데도 경호를 하고 있다?
예.
이게 뭐 하는 거예요, 이게 정말. 법도 필요 없네 그냥.
아닙니다. 그래서 과거에도 두 차례 이희호 여사에 대해서 법안이 계류 중일 때는 그 법안이 국회 의결 끝까지 했던 사례가 있습니다.
예? 이게 지금 이 법을 도대체 어떤 식으로 운영하고 있는지도 이거 완전히 형편없고요. 지금 나라 질서가 다 무너지다 보니까 법이 그렇게 돼 있는데도 자기들 마음대로 지금 운영을 하고 있는 모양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불법 상태가 되니까 이 법을 보완해가지고 개정을 시켜달라고 지금 들고 온 모양인데 이거 한두 개 지금 따져야 될 문제가 아닙니다. 일단 이 법은 이소위로 좀 보내주십시오.
예, 박지원 의원님.
경호처장.
예.
전두환 노태우 대통령은 전직 대통령 예우가 박탈됐죠.
예, 그렇습니다. 경호경비만 한해서 지원을 경찰에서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건 원칙적으로 전직 대통령 예우가 박탈됐으면은 경찰 경호도 안 해야죠.
그건 현재 법상으로는 하게 돼 있기 때문에 지금 하고 있습니다.
현재 법상으로는 됩니까?
예.
지금 흔히 이걸 제가 많은 비난을 받았는데 이희호법.
예.
아니, 이희호법이 아니에요. 지금 현재 곧 이러한 경우가 발생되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난 누구라고는 얘기하지 않지만은. 그리고 지금 이명박 대통령께서 구속 상태에 있지만은 영부인의 여사님의 경호는 경호실에서 하고 있잖아요.
그렇습니다.
예? 그분들도 젊기 때문에 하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금태섭 의원께서 질문했듯이 경찰로 넘어가더라도 경호실에서 하더라도 축소가 돼가지고 있는 장비 가지고 한단 말이에요.
그렇습니다.
경찰로 넘어가면은 경호 장비를 다시 구입하는 등 똑같은 더 많은 예산이 들어갈 수 있죠.
예. 그 금액에 대해서는 아까 윤상현 의원님께서 말씀하셨는데 제가 정확히 그 부분은 파악은 못했지만 일정 부분 예, 그런 비용 발생합니다.
아니 그러니까 예, 그렇지 않습니까? 예, 같은 TO가 되고. 그래서 저는 그러한 예우 차원에서 경호실에서 하는 것이 더 타당하다. 그리고 이걸 제발 이호법이라고 해서는 안 된다 하는 제 질문에 어떻게 답변하시겠어요?
예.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 법안이 통과되게 되면 어느 특정 개인만 수혜를 입는 게 아니고 앞으로 현재부터 미래에 있을 때까지 모든 전직 대통령 또는 배우자들이 예우를 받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어느 특정 개인을 위한 법이라고 하는 데는 저도 위원님과 생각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예.
제가 박근혜 대통령이 탄핵되고 사저로 돌아가셨는데 맨 먼저 뛰어오는 사람들이 경호실이더라고요. 함께 똑같이 경호했잖아요.
예.
경호실은 경호원들은 국가 대통령 원수이기 때문에 경호를 하는 거지 개인적인 건 아니잖아요.
예, 대통령의 직을 위해서. 예, 그렇습니다.
대통령 직을 위해서. 또 퇴임했더라도 그런 차원에서 탄핵이 됐더라도 그런 차원에서 사저로 가서 하는 걸 보고 역시 경호처는 자기 직분에 충실하다.
예.
다 그때 안 갈라겠단 말이에요. 이런 걸 보더라도 제가 이거 뭐 우리 동료 의원님들께 말씀을 드립니다만은 금년에 이희호 여사님이 97세십니다. 그분이 이 나라 민주화 여성에 끼친 공로를 생각해서라도 이건 모든 분들한테 해당되는데 이희호 여사를 위해서 만들어지는 그런 인위적인 법이 아니라는 걸 좀 말씀드리고 경호처에서 말씀한 대로 좀 협력을 해주셨으면 감사하겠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예, 저기 아마 잠깐만요.
이상입니다.
이 사항 부결안 관련해서 의원님들께서 계속해서 대처토론 신청을 많이 하시는데 미루어 짐작하건대 찬반이 이렇게 나눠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간사들끼리 좀 협의하도록 하고 일단 1, 2, 3항에 대해서 하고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의원님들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의사일정 제4항의 법률안을 보류를 해놓고요. 여야 간사 간에 조금 의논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의사일정 제1항, 2항, 3항의 법률안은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 이의 있으신가요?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네, 두 분 돌아가셔도 좋습니다. 다음은 교육문화체육관광위원회 소관 안건을 심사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5항 노웅래 의원이 대표 발의한 교육공무원법 일부 개정 법률안부터 의사일정 제11항 바둑진흥법안까지 이상 7건을 일괄하여 상정합니다. 오세환 의원님 제안 설명하시겠습니까?
네. 네.
예, 예술인 복지법 일부 개정 법률안에 대해서 제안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끝나면은 이동섭 의원님 자리하셨죠? 나오셔서 태권도 진흥 및 태권도 공원 조성 등에 관한 법률 일부 개정 법률안에 대해서 연속해서 제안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예술인 복지법 일부 개정 법률안 제안 설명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권성동 법제사법위원장님, 그리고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본 의원이 대표 발의한 예술인 복지법 일부 개정 법률안에 대해 제안 설명드리게 된 것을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예술인 복지법 일부 개정 법률안의 제안 이유와 주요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현행법은 예술인의 지위와 권리를 법으로 보호하고 사회 안정망 등 복지 지원을 통하여 창작 활동을 증진하고 예술 발전에 이바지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취지에도 불구하고 예술인에 대한 지원을 단순히 복지적 차원에서 접근하다 보니 일부 예술인들 중에서는 시혜성 정책에 대한 반감으로 정부 지원을 기피하는 경향이 발생하고 있는